왜 네가 아무 반응도 없으면 내가 놀란 의미가 없잖아. 그래 안 그래? 뭐 나는 너를 뭐 애타게 찾았지만 뭐 어쭈저쭈고 해서 나는 너 엄마다. <laughs> 음. <laughs> 내가 네 애미다. 음. 이거 비밀번호를 그림의 선? 방금 옥상에 있는 거 움직여달라고? 그림에 있는 빨간 선을 이제 별자리로 맞추면 될 것 같아요, 하세님. 이거요? 자, 님들 이거 기억 좀 해보세요. 다섯 개야. 별로 어렵지 않아. 여섯 개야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 가운데라고? 아, 오, 오케이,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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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, 그죠? 내가 봐도 아닌 것 같아요. 엄마다.
My son, read my letter.
또 있어? <laughs> 없니? 할아버지 있다고? 아, 나 가지가지 하네, 씨발. 됐다. 안녕, 형. 손주들이 시계 세 개를 꼭 찾도록 해. 나뭇가지들을 다시 모아. 뭔가 이렇게 쓰는 용도겠지? 이 안에 뭔가 맞추는 게 아닐까? <laughs> 돼지꼬리 땡땡을 찾아라. 어, 찾았다. 아이, 씨발, 좀 늦을 수도 있지. 자꾸 눈을 뜨래. 보고 있잖아. 보니까 하지, 씨. 라브? 라브가 어딨어? 그래, 라브야? 라브. 됐다. <laughs> 어, 갑자기 쇼미더머니?
어, 얘 이야기의 끝이다. 어, 얘는 끝이네요. 오. 얘는 왜 이렇게 됐냐 갑자기? 오토바이 타고 나가서 왜 이 지경이 된 거지? 나무컵? 이거 모자같이 생겼는데? 아님? 쭉 봅시다. 서랍. 가위가 또 나왔네. 으, 으, 으. 별거 아니네. 뭐지? 밴드를 잘 붙여주란, <laughs> 잘 붙여주란 소린가, 이거? 이거 이렇게? <laughs> 어떻게, 어쩌란 소리지, 이거? 아, 이렇게 잘 붙여, 잘 붙여주라고? 아. 저거 벤치로 빼, 뽑아야 될 것 같은데? 에? 뭐 살아있는 거야, 뭐야? 살아있는 거네? 가진 거 없냐? <laughs> 있네. <laughs> 야, 다 해줬다. 얼굴에 피를 닦아주라고? 뭐냐, 이건 또?
나무 컵. 컵을 어디다 써? 컵을 물에 담아? 물을 떠? 아닌데? 나무 다리. 벤, 벤치. 부목을 해줘보자고? 클릭이 안 되는데? <clears throat> 음, 안 돼. 안 돼요. 어? <laughs> 어, 얘 눈 떴다. <gasps> 조립, <laughs> 조립은 아닌 것 같고. 어? 조립이네? <laughs> 아, 존나 이상한 게임이네, 이거. 내 생각엔 계속 뽑는 게 맞지 않나. 음, 됐다. 완벽하네. <clears throat> 뭐야? 또 죽어. 아니야, 아니야. 너 정신 못 차렸어. 넌 죽어야 돼.
야, 뿔, 뿔 어딨어, 뿔. 어. 맞잖아. <laughs> 이게 아니라서 자꾸 소리를 지르는 건가? 이게 아닌가 봐. 나 뭐 잘못하고 있나 봐. 뭐지? 뿅? <laughs> 이거 맞나 봐. 뭐지? 안녕, 형. 안녕, 형. 가스마스크? 안녕, 형. 된 거야? 이게 가스마스크로 살아날 게 아닌데? <laughs> 뭐야? 안녕, 형. 난 뒤졌어. 그래요. 뭐 이거 다 맞추면 아까 상자 비밀번호겠구만. 뭐. 안녕, 형. 딱 맞네. 딱 좋네. 좋았어. 이거네. 좋았어.
예. 삼십 와이. 그만해 이제. 아, 뭐가 이렇게 많아. 잠깐만, 이거 너 이거. <clears throat> 고생 좀 해. 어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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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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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공이야? 역삼이야? 삼십 와이. 예. 얘도 이제 메달로 가겠는데? 얘 메달, 메달 냄새다 이거. 어? 일어났네요 결국엔. 근데 원래 이게 원래 게임이 존나 길어, 기네요. 지금 세 시간 동안 하고 있는데 애매하게 엔딩 안 볼 수도 없고 이거 존나 짜증나네 지금. <laughs> 넌 조금만 재미없어서도 지금 내가 엔딩을 안 보려고 했을 텐데. 조졌다. <laughs> 잘못했다. 삭, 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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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쇽, 샥, 쇽. 조졌다. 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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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쇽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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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좋아. 잘하고, 잘하고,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잘해야 돼. 여기서, 여기서 너가 넘어가는 거야. 너가 넘어가고, 너가 넘어가고, 너가 넘어가고, 너가 넘어가고. 아니야! 아니야! 씨. 너가 넘어가고, 너가 넘어가고, 너가 넘어가고, 너가 넘어가면 안 되는 거야. 알겠지? 자, 갔다가 왔다가, 갔다가 왔다가, 갔다가. 와, 잘했어. 그 다음에 너가 가는 거야. 그 다음 일로 오는 거야. 너가 오는 거야. 그 다음 네가 와. 너가 가. 일로 와. 너가 가고, 너가 가고, 너가 가고, 너가 가고. 사마귀였어? 이씨, 어디 봐서 사마귀야? 응? 벌레. <laughs> 그냥, 그냥 벌레야. 아, 그래. 차라리 사마귀 해라. 얜 이름도 없다. 그냥 벌레다, 벌레. <laughs> 그러니까 이거, 이거 이름 딱 해놓고 나니까, 아씨, 이게 사마귀가 맞나? 이러다가 얜 또 뭐야? 이래갖고 그냥, 아, 존나 짜증나네. 벌레! 이런 거야, 그냥. 뭐 하자는 거지? 너 뭘 들고 있냐? 아, 아, 오케이. 자, 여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셋, 셋, 둘. 자, 어, 누가 처음에 셋이었냐? 셋, 셋, 둘. 오케이. 벌 셋, 벌 셋, 귀뚜라미 셋. 아니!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
귀뚜라미 둘. 하나, 둘. 너 잘하고 있는 거 맞아? 벌레 하나, 귀뚜라미 셋. 벌레 하나, 귀뚜라미 셋. 잘하고 있는 거 맞아? <laughs> 개판, 개판인데 이거? <laughs> 개판, 개판인데? 이거 맞아요? 아니었어. 여기 어디야? 하여튼 <laughs> 중요한 건 여기 어디라는 거. 오, 됐다! 그래, 여기 어디라니까. 요! 좋아, 이제 얘만 하면 돼. 우물 이 부. 어, 이것은, 아, 이거는 얘가 준 거였구나. 왜 이게 이렇게 되지, 시간이? 얘가 살려준 거였어? 이건 얘가 준 거였네. 야, 이 갠 잘 살아있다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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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야, 뭐야. 아, 설마 이거, 씨발. <laughs> 아, 이거 준 거였어? 어, 미친놈이네. 처음에 물 줬었죠.
음, 아, 이거를 지가 알려준 거구나, 수신호를. 왜 안 먹었어? 왜 안 먹었지? 처음에 물 달라 그랬었는데 왜 안 먹지?